안녕하세요. 시속 4KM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짧고 간결하니 잘 따라와 주세요. 지난번 명상의 길에 이어 바로 의정부 소풍길 맑은 물길을 걸으러 왔습니다. 의정부 시외버스 터미널 앞에서 출발하여 동호역에서 시작하며 경전철 노선과 중랑천과 부용천변을 따라 경전철 마지막 역인 탑석역이 종점인 코스입니다. 총거리는 6.5km, 시간은 2시간 소요되는 쭉 스트레이트로 걷는 길입니다. 트레킹 코스라고 하기보다 그냥 산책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전철 역사 밑에는 바둑 기원을 방불케 하는 열정이 느껴졌고 하천의 생물들도 보는 즐거움도 꽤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지루함도 공존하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탑석역에 다 왔습니다. 탑석역에서 조금만 더 가면 종점인데, 제가 오늘 이 소풍길을 왔는데 이 종점이나 시작에 대한 제가 처음을 잘 못 봤는지 종점을 잘 못 찾았는지 딱히 특별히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아닌 것 같은 것 같거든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이 이제 뭐 지도 이제 트랭글이나 네이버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그거 보고 나서 아, 여기다가 종점이다. 그곳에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송산 1교 밑이 종점인지 저기 송산 1교 윗자락이죠. 저기가 종점인지 좀 잘 모르겠거든요. 이제 탑석역에서 지하철 타서, 지하철인가? 이걸 모노레일이라고 해야 되나? 예, 저거를 타서 의정부 시청으로 가서 거기에 주차를 해놨기 때문에 차량 회수하면서 오늘의 트레킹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속 4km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쿠키 영상 있습니다. 오늘 숲을 지나지 않을 것 같아서 팔토시도 안 하고 왔는데 이게 웬일이람?